가족 사진은 안 찍어보신 분들은 몰라요. 찍어보신 분들만 아는 그런 특별한 행복한 추억이 있습니다. 일단은 가족분들께서 우리가 맨날 집에 있을 때는 TV 보는 아빠가 있을 때 자녀가 들어오고 이제 나가고 그냥 밥 먹고 요 정도인데, 이제 대부분 이제 다 큰 자녀분들이 아빠 옆에서 팔짱 낄 수 있는 기회가, 그리고 아빠랑 아이 컨택을 하면서 눈을 마주치고 웃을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 근데 저희 사랑이야기 스튜디오 천안점에 오시면 이제 아빠와 딸의 옛날에는 이제 행복했던 그런 분위기를 다시 기억을 되새겨서 이제 저희가 예쁜 추억으로 남겨드립니다. 아버님들께서 이제 쑥스러워 하시다가도 그래도 금세 이제 재치로 이제 밝은 분위기를 많이 연출해 주시는데요. 그럴 때는 이제 엄마들의 역할이 굉장히 큰데요. 어머님들께서 이제 아버님들을 바라보고 한번 웃어주시면 그때는 사르르르 녹아요.